안녕하세요. 시작하기 이전에 신문지나 버리는 천을 여기에 깔고 시작해주세요. 그리고 그릇에 물을 채워서 준비를 해주세요. 시작해보겠습니다. 만들고 싶은 것의 크기만큼 흙을 떼줍니다. 그리고 흙을 꾹, 꾹 돌려가면서 꾹, 꾹 눌러줘요. 이게 흙 안에 공기를 빼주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꾹 힘을 줘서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동그랗게 굴려서 굴려주시면 이렇게 원 형태가 돼요. 여기에서 조금 튀어나온 부분들 좀 눌러주시고 이런 식으로 원을 만들어줍니다. 이 형태에서 이제 원하시는 형태로 만들고 싶은 것들을 자유롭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흙과 흙을 붙여서 이 형태에서 팔다리를 붙인다 이런 식으로 가신다고 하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흙을 떼서 꾹꾹꾹꾹 눌러서 원을 그리듯이 해준 다음에 요 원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원하는 형태로 잡아주세요. 지금은 토끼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붙이시기 전에는 꼭 이렇게 물을 묻히셔가지고 붙일 곳에 꼭 물을 묻혀주세요. 그리고 물을 묻힌 다음에 이렇게 비비듯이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이 없으면 초벌 전에 떨어지거나 초벌 후에 떨어지니까요. 꼭 붙이실 때는 물을 묻히셔서 붙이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다 만드신 작품 밑에는요, 꼭 도장을 찍어주셔야 되는데요. 이 도장을 보고서는 나중에 손님들한테 작품을 찾아드리는 거니까 바닥 부분에 꼭 도장을 찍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토끼가 하나 완성됐어요. 이거는 이제 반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꽂아서 쓸 수 있는 반지꽂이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같이 제공해드린 이 도구들을 활용하여서 눈을 만든다거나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만드실 때 꼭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흙에 물이 고여 있으면, 물이 이렇게 많이 고여 있으면 거기만 이제 천천히 마르기 때문에 여기는 먼저 건조되고 거기는 천천히 건조되고 이러니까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물이 고여 있다 그러면 빨리빨리 닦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흙 사이에 공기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가마 안에서 공기가 빠져나가면서 폭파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귀를 접고 싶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귀를 막 이렇게 그냥 막 접으시면 안 되고, 접으실 때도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한쪽 면이 먼저 붙도록 하고 이렇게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공기가 안 들어가게 잘 붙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너무 얇고 뾰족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이제 이게 아무래도 도자기라서 이 안에 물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 빠져나가고 이렇게 되면 한 15% 정도는 줄어들어요. 그래서 너무 뾰족하게 만드시면 뾰족한 것도 더 얇고 뾰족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뾰족하게 만들지 말아주시고, 뾰족하게 만드시면 이제 사용하시다가 깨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뾰족하게는 되도록 만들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만드시다 보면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것들은 물로 꾹꾹 눌러서 다듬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채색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채색은 되도록이면 지금 만드신 거를 최대한 말리셔가지고 한 두세 시간이라든가 세네 시간 정도 말리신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그냥 바로 들어가신다고 하시면 이제 색깔을 얹듯이 채색해 주시면 됩니다. 색깔을 이렇게 얹듯이 채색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저는 붓에 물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리는데요. 붓에 물을 최대한 묻히지 마시고 물감만 묻혀서 채색을 해주시면 조금 더 그냥 바르는 대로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잘못 그렸다고 해서 망한 거 아니고 물이나 휴지 같은 걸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또 없어져요. 그래서 또 다시 그릴 수 있습니다. 닦아주시면 없어집니다.